각자가 뭔가 실천하고 있는 뭔가 친환경적인 활동 뭐 이런 거 있어요?
저는 기후 동행 카드 쓰고 있습니다.
그거 싸게 가려고 타는 거 아니에요?
기후랑 동행하려고.
아, 이번 주에 진짜 날씨가 너무 덥더라고요.
아, 덥죠?
진짜로.
네.
그리고 저는 비키니 시티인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 습해가지고 <laughs> 담배를 피는데 연기가 막 이만큼씩 나는 거예요.
아, 비키니 시티다. 네. 네.
<laughs> 그래서 아, 요즘 날씨가 진짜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을 요즘 좀 많이 하는데.
저희, 네.
근데 이게 막 더웠다가 추웠다가 더웠다가
비, 네.
음.
추웠다가 네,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밀당.
그니까요.
근데 실제로 이제 어떤 발표가 있었냐면 그 코페르니 기후연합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
네.
유럽 연합에서 만든 어떤 단체인데 이게 뭐 하는 단체냐면 기후를 분석하고 어떤 리포트를 작성하고 기후 예측을 하는 그런 그런 단, 기후 단체예요.
네네. 음. 음.
천팔백오십 년도에 처음 어떤 날씨에 대한 기록이 시작이 됐는데 그 기록 시작 이후에 가장 높은 온도, 평균 온도가 이천이십사 년에 가장 높았다고 하고 그리고 파리 협약에서 이제 일 점 오 도 마지노선 이거 아시나요 혹시?
네. 아.
네, 들어봤어요.
아, 저 알아요.
그죠?
네.
예, 그거를 넘, 넘겼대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천이십사 년에.
음, 음.
예.
맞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
매우 심각하죠.
과학적으로 이렇게 심각한데 되게 정치적으로는 좀 반대 행보들이 많죠.
네. 아, 맞아요.
맞죠.
최근에 예.
특히 이제 트럼프.
네, 트럼프.
트럼프는 친환경 가짜다.
네, 기후변화가 사기다.
기후변화 사기다.
네.
파리 기후협정 탈퇴하고 화석연료 관련 산업 강화하고 그냥 땅을 졸라 팔고 파고 있죠.
네. 음.
이게 존나 웃겨요.
왜, 왜죠?
약간 미세먼지를 안 믿는다랑 약간 맥락이 비슷한 느낌?
저도 그건 좀 안 믿어요.
근데 그런 되게 백그라운드가 어디서 왔을까?
네.
그러니까 트럼프가 멍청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네네. 맞죠?
그죠.
사실 누구보다 똑똑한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죠.
음.
근데 그런 어떤 정책적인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는 결국 그 트럼프가 갖고 있는 그 자국 우선주의라는
네.
음.
정책이 반영이 가장 친환경보다 먼저 있기 때문에
음.
음,
우리나라가 더 잘 되려면은 친환경은 가짜로 치부해야 돼 라는 결론이 섰기 때문에 저는 이걸 이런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실제로도 사실 이제 좀 국가적 관점에서 좀 봤을 때 이 친환경이라는 건 되게 조별 과제잖아요.
네. 네.
그죠.
그렇죠.
다 같이 해야 되는.
전, 전 세계가 다 같이 해야 되죠. 근데 미국이라는 엄청 큰 나라가 나 안 해 해버리면은 갑자기 엄청
네.
음.
휘청휘청 할 수밖에 없는데, 그죠, 그죠.
그러니까 리더 팀장인데
거의 팀장, 팀장인 줄 알고 맡겼는데, 저.
뭐 근데 아무것도 안 해.
음.
자국 우선주의라는 건 모든 나라에 다 일정 부분 다 있다?
음. 음.
근데 이런 관점에서 사실 세상이 팍팍해지고 내가 살기 팍팍해지면 친환경이라는 건 좀 뒷전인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내가 살기 힘들어지니까 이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게 참 이 밸런스를 맞추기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약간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뭔가 트럼프가 지금 하는 게 친환경 정, 정책에 어떤 이렇게 집중을 하기보다는 어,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쓰고 싶다에 좀 더 치중한 게 아- 아닌가.
음,
지금 친환경에 힘을 쏟지 말고 그냥 지금 있는 에너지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쓸 것인지에 대해서 더
음,
음,
집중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정책들을 읽어보면서.
음, 음, 음.
음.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실래요?
어떻게 여기까지. 뭐냐면 친환경 조가라 그냥 친환경 나 친환경 안 할 거야 떼쓰는 거 아니라 제가 봤을
어, 어, 어,
그니까, 그니까.
때는 어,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에 초점을 맞춰서 이유가 있는 행보라 행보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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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닐까 이런 생각도 했네요.
어. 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친환경을 정의하기 어려운 것도.
맞아요.
음,
맞아요.
친환경이라는 게 되게 스펙트럼이잖아요.
네,
친환경도.
맞아요.
그냥 극도로 친환경으로 가면은 당연히 효율성이 극도로
네, 음,
떨어지겠죠.
떨어질 거고 그 밸런스를 어떻게 맞추냐의 단계에 있는 것 같은데
맞죠.
음.
좀 이제 국가적 얘기에서 좀 개인적 차원의 친환경으로 좀
네.
음,
넘어가 보면 어떨까 생각하는데 각자가 뭔가 실천하고 있는 뭔가 친환경적인 활동 뭐 이런 거 있어요?
저는 비, 빈티지 쇼핑.
아, 빈티지 쇼핑.
빈티지 쇼핑.
아,
마
그거 그냥 지가 좋아서
<laughs>
그리고 저, 네.
저는, 어, 네.
그리고 저는 기후 동행 카드 쓰고 있습니다.
그거 싸게 가려고 타는 거 아니에요?
기후랑 동행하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사실 친환경이라는 걸 생각했을 때 우리가 진짜 어떤 친환경을 하고 있는가? 그렇게 뭔가 임팩트 있는 것들이 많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게 쓸모가 없다 이런 게 아니라 좀 더 거시적인 관점의 친환경과 비교했을 때 우리 어떤 개인적인 차원의 그것들은 좀 더 작은 것으로 보이기도 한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여기에 되게 뭔가 그런 것들이 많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친환경에 있어서 개인에게 책임감을 좀 부여하려고 했던 것들.
음,
음,
그러니까 야 모두가 막 너 친환경 해야 돼, 너 친환경 해야 돼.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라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것보다 선행되어야 하는 것도 어떤 시스템적인 거시적인 친환경 어떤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음, 음, 음,
음.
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는 게 개인의 의식이 개인의 의식을 개인이 만드는 게 아니라 이 거- 전체적으로 시스템이 개인의 의식을 만들어 줘야 된다는 생각이에요.
음, 동 완전
좀 근데 위, 아 근데
음,
예, 예, 뭐, 예, 예.
좀 위험한 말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근데 친환경이라는 측면에서는 좀 그렇게 해야 된다고
네,
음,
생각해요.
네,
또 제가 사실은 이제 창업을 해서 스타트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하고 있는 게 이제 친환경 비즈니스거든요.
오케이. 네.
음,
그러니까 저는 뭘 하고 있냐면 그 바이오 플라스틱, 생분해 가능한 플라스틱을 개발을 하고 그걸로 이제 플라스틱 기존에 이제 플라스틱들은 분해가 안 되잖아요.
아, 네,
분해가 안 되고 환경적으로 오염이나 어떤 그런 그 악영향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좀 대체하고 하는 좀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요.
네.
그거 그쪽으로 약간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 실제로 제품도 팔고 있는데 친환경 비즈니스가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음,
음,
일단 첫 번째로 왜 쉽지 않냐면 친환경 자체가 돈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친환경 제품이라고 사람들이 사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친환경이라는 건 되게 마케팅적인 요인, 어떤 첨가제의 느낌이 강하지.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물건을 구매하게 하는 핵심적인 일 차 요인이 되지는 못하거든요.
맞아요.
음,
main value가 좋아야지 되는 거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친환경이 들어가는 거고.
그쵸.
음,
뭐, 가- 뭐 대표적으로 프라이탁 같은 것도
네,
음,
디자인 예쁘니까 사는 거지 그게 친환경에 사진 않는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런 일 차적, 이 차적 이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비즈니스에 되게 역설이 생기고 있다. 근데 사실 뭔가 이런 친환경적인 선순환을 만들려면 돈이 돼야 되는 건 맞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이 친환경이 돈이 되게 할 수 있는 걸 만들 수 있는가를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생각은 요즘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
지속 가능성이 경영이랑 엮이는 만큼 또 형이 말했던 대로 너무 이 지속 가능성을 마케팅으로만 활용하려고 하는 기업들도 경계를 충분히 할 필요가
맞아요.
그죠.
있는 것 같,
그린워싱
네,
그린워싱이라고 하죠.
이슈가 크죠.
음,
사실 친환경이라는 거는 되게 거, 거, 어, 거창하게 풀었으면 엄청 그 브랜드 이미지를 좀 높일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실제로 가진 효과보다도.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도 이제 고등학교 때 친환경 브랜드를 막 만들겠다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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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떠벌리고 친구들이랑 만들었었는데 세탁용.
세탁용이었어요? 네, 네,
저 의류학과니까 친환경 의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들겠다고 옷 가지고라고 옷 가지고 지구 지킨다는 브랜드를 만들었었는데
네,
귀엽다.
막 그냥 별거 안 했어요. 마플샵에서 원단 보면서 어, 면 백 퍼센트네?
네.
제일 친환경적이다.
아,
고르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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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때 이제
아,
진짜 진짜 세탁용이었네.
<laughs> 그리고 막 디자인도 Save Earth 쓰고 어, 친환경 디자인 이렇게 해서 정말 그린워싱 대표적인 브랜드를 만들었다.
어,
그렇게 해서 친구들한테는 네, 그리고 막 마케팅 할 때 아, 너네가 산 만큼 곱하기 열 개 해서 내가 쓰레기 줍겠다
약간 반성하고 있나요? 아,
네.
여의도공원에서. 근데 막 그냥 여의도공원 막 쓰레기통 뒤져서 줍고 막
와.
와,
와.
<laughs> 예, 절, 절, 이제는 진짜 여러분, 네, 절대 안 그러는데
이게 대표적으로. 네.
그래도 네,
그래서 고등학교 땐 그랬었는데 근데 느껴보니까 아, 친환경이란 거는 되게 그냥 정말 작은 것만 해도 마케팅으로 활용을 하면 되게 커 보일 수 있는
아, 커 볼 수 있,
맞아요.
산업이다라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엄청 그렇죠. 음,
조심해야겠죠.
엄청 경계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좋은 경험을 했네요.
음,
네.
네, 반성.
그리고 요즘 기업들이 친환경을 신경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친환경을 그러니까 그 이에스지라고 하죠.
음,
그쵸.
그걸 지키지 않으면 투자가 안 들어온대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키 지킬 수밖에 없고 그리고 투자 회사에서 이제 뭐 사이트 들어가 보면은 기준 기준 같은 거를 또 잘 정리해가지고 바로바로 이제 어, 어느 회사는 어느 정도로 기준을 잘 지키고 있는지 뭐 등급을 또 하기도 하고 대표적인 사이트로는 그 엠에스씨아이 그거랑 야후에서도 그런 게 또 있고요.
지표들 나와 있고. 음, 어,
음,
아, 그 기업을 검색하면은
어,
네,
이제 얘가 얼마나 이에스지 경영을 하고 있냐를 보여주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참 조금 약간 또 생각이 드는 게 어떻게 보면 친환경을 강제하는 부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또 이에스지를 위한 이에스지가 돼버리기도 할 것 같아요.
그죠. 이 규제, 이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 위해서 우리 여기까지만 딱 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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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어, 나쁜 건 아닌데 아 그죠.
뭐 이런 거. 나쁜 건 아닌데 좀 섭섭하죠. 네.
근데 그게 이제 그 지속 가능한 시스템 구축하기 위한 첫 발자국이 아닐까요?
음, 음,
맞아요.
사실.
그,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네.
결국에는
네.
음,
뭐 우리가 이렇게 막 얘기를 했지만 친환경 하긴 해야 되잖아요.
음.
하긴 해야죠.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전 국가적인 과제죠, 사실.
네, 네,
음,
지구 사실 뭐 기후 변화 진짜 심각한 거 맞고
네,
음,
친환경 하긴 해야 되는데 그럼 진짜 우리는 어떤 우리 개인적인 입장에서 어떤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좀 그런 어떤 문, 어떻게 이거를 좀 해결을 해야 될까
네.
어,
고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먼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거 약간 탈모 탈모 같아요. 탈모.
음, 음.
어?
개선이 어렵고 이 속도를 더디게 이게 그 환경이 오염되는 그거를 더디게 만들 수밖에 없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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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탈모 같다.
네, 탈모약을 빠르게 먹어야 돼요 지금.
아, 네.
아,
<laughs> 어, 괜찮네요. 근데 비유가.
네. 그래서
음.
그거 어떻게 먹을 건?
음 어떻게 먹을 거냐고요?
어떻게 보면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지금.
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친환경에 과학이 분명하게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과학. 네.
이게 어떤 말이냐면 친환경이라는 건 아까도 말했지만 스펙트럼이잖아요.
네.
네.
친환경이라는 건 말하기에 따라 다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린워싱 같은 문제에서 벗어나고 진짜 친환경을 하려면 얘가 진짜 친환경이냐 아니냐를 검증할 수 있는 과학적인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진짜 친환경적인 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검증된 진짜 친환경에 대해서는 그것을 장려할 수 있는 정책적 백그라운드가
그죠.
필요.
깔려야 한다. 근데 그것의 모든 것이 선행되는 것은 진짜 얘가 친환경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거죠.
아, 과학적으로 하고 또 통계적으로 하고.
과학적으로, 통계적으로. 그러니까 뭐 정부에서 환경부에서 이런 친환경 관련 정책들을 많이 건드리는데 보통 뭐 이번에 대표적으로 빨대, 플라스틱 빨대 하다가 종이 빨대로 바꾸다가 다시 플라스틱으로 돌아왔죠.
네. 네. 네.
근데 이 한 번 한 번 바꾸는 과정에서 플라스틱 빨대 업체들 다 망하고 종이 빨대 하던 업체들 다 망했단 말이에요.
음.
둘 다 망했어요.
음.
왜? 왔다 갔다 한 번 했으니까.
큰 손실이죠, 진짜.
그러니까 이게 정부 자체도 뭐가 친환경인지 정의하지 않은 거예요.
음.
종이가 더 친환경적이야 라고 과학적으로 정의를 했으면 그 과학적인 근거에 맞게 쭉 가야 되는데 가다가 갑자기 어 얘네 어, 반대 정부가 했던 거네.
음.
이게 정치적으로 보, 보기 시작하면은 야 걔네가 했던 건 다 폐기시켜 하면서 다시 돌아오고 근데 이게 정치적으로 가기 시작하고 뭔가 의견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친환경이라는 흐름이 난- 만들 수가 없다고
음.
그러네요.
생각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과학적으로 근거를 딱 세우면은 거기는 정치가 개입하지 않잖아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어떤 이 어떤 게 친환경이냐를 과학적으로 정의할 필요가 있다.
그럼 음.
그거를 국가적으로 좀 그리고 국민들이 우리나 우리가 스스로가 좀 인식할 필요가 있다.
틀이 있어야 또 우리가 따르기 쉽- 쉬우니까.
네. 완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저는 뭔가 또 개인적인 얘기긴 한데 친환경을 사람들이 자꾸 소비에 한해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또 요즘 가치 소비가 트렌드가 되고 있다곤 하지만
네.
음, 음.
뭔가 어떤 걸 사는 거에서만 자꾸 친환경이고 지속 가능한 거 생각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거 말고도 엄청 많거든요. 뭔가 덜어내는 부분에서도 재활용을 할 수도 있고
그쵸, 그쵸.
음,
혹은 내가 잘 안 쓰는 것들을 버릴 수도 있고 이거 신경 쓰 신경 쓰면 해결되는 부분도 있고 이거 생각해 보면 굳이 소비에만 국한되면 안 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부추기는 그런 어떤 브랜드도 많이 줄어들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그게 좀 자연스러워졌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아까도 말했던 부분이지만 그냥 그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 그냥 지속 가능성이라는 게 뭐 어떻게 보면 그냥 그냥 묻어있는 그런 느낌이 돼야 되지 않나?
네. 네. 음.
너무 억지 어떤 그런 느낌보다는
지금 약간 좀 억지 느낌인가요?
과
시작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과도기.
과도기에 있는 것 같아요.
네,
과도기에 우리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불편하니까 그리고 친환경이라는 게.
오케이. 네.
맞죠. 그 유럽, 근데 유럽 친구들은 되게 친환- 환경 의식이 강하잖아요.
네.
어, 맞아요.
근데 이게 제가 그래서 아 이게 정말 교육적으로는 어떤 특별한 특징이 있나를 찾아봤는데 사실 물론 있죠. 뭐 에코 스쿨 같은 것도 있고 많이 있는데 한국과 교육에서 크게 다르지 않는데 그래서 제가 유럽에 어렸을 때부터 살다 온 친구들이랑 좀 물어보니까 그냥 형이 말한 대로 집안에서부터 습관적으로 친환경적인 행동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특징 교육에서부터 뭔가 확 다르다기보다는 사실 그게 근데 어느 정도 백그라운드 때문에 그렇겠죠.
아, 어, 어,
근데 어, 되게 삶과 같이 학교에서도
어,
네.
분리수거 되게 자연스럽게 하고 이런 것들이 한국과 그래도 좀 차별되는 부분이
음,
어.
아닌가.
그게 너무 당연해서 그냥 하는.
음, 네, 맞아요. 그런
음,
음, 음,
느낌이더라고요. 우리나라도 빨리 그렇게 되면 좋겠다.
동의합니다.
음.